자, 두 번째 강의 특징 볼게요. 이 강의의 특징, 바로 최근 2년 빈출 문제를 엄선했다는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제가 이 강의 가장 자부하는 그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제일 최신 문제를 모아서 그 기출 문제를 실질적으로 연습해보는 아주 핵심적인 어떤 실용적인 그런 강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요. 2년간 빈출 문제, 예를 들자면 이게 가장 많이 나왔는데요. 설문 주제에서는, 즉 설문지하고 관련된 주제 내용으로는 음악 감상 같은 경우에는 총 244회가 출제가 되었어요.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죠. 그래서 당연히 음악 감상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 다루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돌발 주제로는 어학원입니다. 그래서 어학원, 영어 공부나 뭐 어떤 foreign language를 공부했을 때 그 어학원에 대한 내용, 그것도 역시나 217회나 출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다루게 될 거고요. Role Play 3 combo는 MP3 플레이어입니다. 그래서 MP3 플레이어에 관한 내용도 다루게 되실 거고, 여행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음악 기기에 대한 내용까지 이런 다양한 화제들이 있는데 빈출 문제들이니까 그쵸, 꼭 다뤄야 돼요. 그래서 이 강의는 이 내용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자, 세 번째 강의 특징은요, 바로 이건데요. 바로 20강의 커리큘럼으로 짜여져 있는데 이 20강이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주제를 막 선택을 해서 그냥 되는 대로 짜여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강의 구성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직장인으로서 가장 선호하고 쉽게 오픽 공부를 접할 수 있게 여러분이 선호하는 설문 주제를 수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선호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죠. 자, 거기에다 플러스로 가장 자주 출제됐던 문제들을 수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2년간, 즉 최신 문제, 기출 문제를 수록하고 있다는 그런 큰 강점이 있다는 게 저희 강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너무 제 자랑만 했나요? 자, 어쨌든간 이 커리큘럼을 보시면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총 20강을 공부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구성을 보시면 예를 들자면요. 자, 우리 회사 소개 같은 경우에 직장인 관련 최다 빈출 문제에 해당이 될 거고요. 그리고 예를 들자면 조깅이나 걷기, 여러분 취미생활 선택하셨을 때 최근 2년간 최다 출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토픽이 되겠죠. 그리고 설문 주제 같은 경우에는요, 술집 바에 가기라고 해서요. 여러분 선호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직장인으로서 어떤 점심 식사 얘기나 아니면 이렇게 뭐 술집 바에 가는 내용 뭐 안 나온 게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또 주제가 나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게 구성을 해봤고요.